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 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을미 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유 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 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반한살 운에 공적 업무가 순조롭게 처리되고 좋은 일을 앞두고 이 어려운 일도 잘 풀리고 학생은 진학하고 직장인은 승진하고. 사업자는 기반을 다지고 가전제품이나 귀중품이나 자동차를 구입하고 가옥이나 토지문서를 취득하고 부업을 시작해도 좋으며 딸이 크게 출세하거나 고관대작이 되거나 명예나 지위가 보장되는 운입니다. 학문과 예술에 소질이 있어 학자가 되거나 예술가가 될수 있습니다. 자매의 도움을 받아 재물을 모으거나 협조가 잘 되는 운입니다. 취직하고 승진하고 합격하고 주위의 도움으로 발전합니다. 사업자는 막힌 일이 해결되고 번창일이 성사되고 번창하며 학생은 성적이 향상되는 운입니다. 성실하게 책무를 다하여 윗사람의신임을 받고 자격시험에 합격하고 승진시험에 합격하고 정부기관에서 자격을 인정받아 납품계약의 혜택을 받고 모친의 정성으로 국가고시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월주정관은 크게 발달하고 계획이 순조롭고 영화를 누리고 귀족처럼 사는 운입니다. 녹은 운으로 명예와 권위에 대한 욕망이 크고 노력하면 발전하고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하고 취직을 하고 승진을 하는 운입니다. 타인의 존경을 받는 운입니다. 부하 직원이 도움으로 승진하거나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첩이나 여행자의 힘으로 공직이나 명예직을 얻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건강이 악화되고, 체면이 손상되고, 언행이 불순해지고, 직장을 잃거나 퇴직하고, 수환이 부족한 운입니다. 뜻하지 않은 사고나 불화나 소송을 겪어 관제구설로 시달리고, 중상모략을 당할 수 있습니다. 시험에 불합격할 수도 있습니다. 상관을 보면 혈관계통의 질병이 발생하고, 직장을 잃거나 관제구설로 불명예를 당할 수 있습니다. 딸로 인하여 형제 자매 간 불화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여형제와 다투거나 불화가 있고 여성과 교제가 어렵고 성질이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안정된 직장에서 승진을 놓고 후배와 경쟁하고 건강을 잃거나 상사나 동료의 농관으로 실직을 당하는데 정인이 있으면 면할 수 있습니다. 명예나 이익이 손상되고 아랫사람으로 인하여 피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반나살문의 건강관리를 잘하고 보증을 조심해야 합니다. 사업을 확장하지 말고 창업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